어느 날부턴가 제 아내가 김록이 원장님 유튜브 말씀과 사역에 푹 빠졌습니다. 설거지를 시작하면 끝날 줄 몰라. 왜 이렇게 시간이 길어졌지 그랬더니 설거지를 천천히 하면서 귀에다 꽂고 부엌에서 안 나오고 김록이 목사님 말씀을 듣곤 했던 것 같아요. 그러더니 결국 혼자 실사원에 등록을 하게 됩니다. 물론 저에게 허락을 구했고 그렇게 했습니다. 일 년여 기간 동안 수시로 핍박하는 저를 인내하더니 견디더니 지혜롭게 저를 잘 인도해서 결국은 본인이 실사원에 들어가고 일 년 정도 지난 즈음에 저를 천안 삼십이 기 주일직강반 기장으로까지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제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여러분, 올림픽의 성화 봉송 아시죠? 이 불 들고 이렇게 올림픽 경기장까지 갖다 꽂는 겁니다. 그 불이 어디서 오는지 아십니까? 그리스, 로마, 그 올림픽이 시작된 곳에서 지금도 꺼지지 않고 계속 피어있는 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켜있는 불, 그 불을 가지고 아테네에 옮겨서 아테네에서부터 예를 들어서 뭐 상암 경기장으로 온다 그러면 산을 건너서 물을 건너서 바다를 수영 선수들이 한 손에 봉화를 들고 헤엄치면서 건너서 무려 봉성 주자가 몇 명이냐면 구천육백여 명, 구천육백여 명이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그걸 전달해서 결국 메인 주경기장에 와서 불을 붙이는 순간에 경기는 시작됩니다. 네. 이 마지막 시대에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런 신앙의 불을 가지고 나아갈 곳 어디? 실사원. 네, 아시는군요. 실사원은 마지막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불을 그 주 경기장까지 가서 불 붙이고 예수님께 전해드릴 때까지 뛰어가는 그러한 곳이 실사원입니다. 저희가 가정교회에서 벗어난 이천이십삼 년 작년 오월 이전 설립 예배 후에 저희 교회가 취한 실사원의 첫 번째 무기장착은 국제 세 시간 기도처였습니다. 부흥회를 마치면서 원장님께서 백 일 기도하라고 다른 데보다 좀 길게 주셨어요. 왜? 목사 기도 많이 하라고. <laughs> 네. 그래서 백 일 작정 기도하라는 말씀에 순종해서 그날부터 지금까지 특별한 집회나 이런 날을 빼고는 한 번도 예배를 빠진 적이 없고요. 어, 저희가 부부끼리 예배 드린 날은 딱 하루 있습니다. 일 년이 다 되어가는데 평일이나 주일이나 교회가 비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저희는 이 국제세시간 기도회를 통해서 영권, 인권, 물권에 실제로 축복의 운반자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너무나 행복한 기도회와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부가 같이 사역하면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예배 시간이 있으니까 그 전에 어떤 다툴 거리가 생겨도 다투면 예배 기름 부음이 어려워요. 그렇죠? 아시죠? 기도가 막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예배 때문에도 부부끼리 자녀들과 부모의 관계가 계속 평안해지고 점점 더 행복한 시간을 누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실사원에서 두 번째 무기장착, 말씀의 검, 복음 내비게이션으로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올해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먼저 실사원에서 훈련받은 아내의 손을 잡고 실사원에 막상 와보니 실사원에 주님의 지혜가 있고, 실사원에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실사원에 주님의 생명이 있고, 실사원에 주님의 흐름이 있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은사들을 익히기 위한 지침서 교재들이 무수하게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최고의 교보재, 단연 우리 김록이 목사님 자신 아닐까 싶습니다. 실사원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예배가 완전히 변화되고 바뀌었습니다. 공개적으로 다 나눌 수 없을 정도로 크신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기도가 깊어지고 넓어졌고요. 사역의 자신감이 생겨났고요. 사역의 열매가 맺혀졌고요. 시간을 함부로 낭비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성품도 다듬어집니다. 자녀 교육이 달라집니다. 가정이 점점 더 회복되고 행복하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삶의 전반적인 변화를 경주할 수 있도록 각 사람에게 필요한 각양의 은사와 수많은 전문적인 무기, 장비를 구축하여 우리에게 아낌없이 가르쳐서 전달해 주시는 우리 실천사역연구원 김록이 원장님께 감사드리며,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목회자, 평신도 할 것 없이 모든 분들이 실사원을 통과해서 하나님의 불을 맡은 자로서 주 경기장 들어가는 그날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때 안 오시면 우리의 자녀들에게든 누군가에게든 우리가 하고 있는 이 기도의 불을 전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불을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꺼트리지 않고 전달할 성화 봉성 주자로 우리를 부르신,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간증을 마칩니다.
제 마음에 안일함이 있는 가운데 영적으로 육적으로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함양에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 이제 남은 삶을 살아가고 싶다고 기도하는 가운데 저희 목사님을 통해서 작년 십이월 말에 오산리 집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면서 함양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게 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사원 안에서 이 모든 엑기스가 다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영적인 거장이신 김록이 원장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말씀 한 절 한 절이 가슴에 와 닿으면서 모두가 공감되는 말씀이며 삶 자체의 간증들이 너무나 제 마음에 깊이 와 닿았습니다. 실사원생들의 단결과 열정, 기도의 저력을 보면서 한 번 더 놀라게 되었습니다. 바로 삼십육 기 주일 준반으로 등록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실사원생들의 만남을 통하여 서로 영성이 살아나며 구역 식구들의 사랑과 배려로 인하여 실사원생들의 등록이 이루어져 불의 전차 용사를 세움을 받고 있습니다. 실사원을 통하여 제이의 하나님의 위대한 비전을 저희 목사님과 저에게 주셨습니다. 함양 은혜연수원 구초등학교 부지가 방치되어 있는데 이곳이 실사원만의 성전이 건축되어 마음껏 찬양, 예배, 기도를 하며 성령의 불을 지피는 대한민국 전 세계를 변화시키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저희 목사님과 김록이 원장 목사님과 불의 전차 부대와 함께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려 합니다. 부족한 저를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는 꿈꾸고 주님은 일을 행하십니다.
아, 일단 처음에 저를 봤을 때 무슨 깍두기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 인상이 참 더럽게 생겼다고 그래가지고 모가지도 짧고 뭐 눈이 막 무서웠는데, 아이고 이 년 후에 만났는데 목사님 항상 이거 웃는 얼굴이 이렇게 돼서 너무 좋다고 그래가지고, 아, 내가 바꾸긴 바뀌었구나 알겠습니다. 아, 그 이제 그 첫 번째 보면은 에, 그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에, 우리 실사원은 어떤 건가 하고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우리가 흔들 수 있는 깃발이 있구나. 여러분, 예수의 깃발, 할렐루야. 치유와 회복의 깃발, 할렐루야.
아, 정말 상처가 별이 된다고 하는 이 깃발, 아, 이게 제가 당사자입니다. 제가 상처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래서 아, 이놈의 인생, 아, 왜 이렇게 나는 아버지가 노름꾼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쭉 이렇게 나왔는데, 물론 에, 이제 우리 남자들 교수들이 나오면 간증하는 데 있어 단골 메뉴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마누라를 따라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앞에서 다 얘기했기 때문에 저도 역시 똑같은 놈이기 때문에 그 뭐 얘기해봐야 그럴 것 같아가지고 그거 빼고, 하여튼 저도 마누라가 몰래 그 이제 북한에서 이렇게 방송 보내는 걸 이불 뒤집어 쓰고 본트 단파 방송 듣는 것처럼 이렇게 하다가 뭐 하냐 그랬더니 목소리가 신어 할렐루야 막 그런 소리가 나오고 원래 뭐냐 그랬더니 김록이 원장님을 아냐고. 내가 여, 누군데 그러니까 여자 원장. 아우 얘기하지 마, 나 여자 원장님 싫어 이렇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어떻게 해서 이제 김록이 원장님을 만났을 때 첫 번째 제가 얘기했어요. 자, 양해를 구합니다. 저는 여자 원장님을 싫어합니다. 이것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통하겠어요? 처음에 만나러 갈 때 청바지 입고 그냥 티셔츠 입고 쫙 이렇게 건들거리면서 갔다가 아주 개피 봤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잡혀가지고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할렐루야. 집도 떠나갔고 고, 교회도 놔두고 새끼들 다 놔두고 지금 여기 와서 계속 다닌 건 뭐냐? 야, 이분과 함께 흔들 수 있는 깃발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년 동안 하다 보면 모든 거 다 이렇게 캐치합니다. 다 이렇게 이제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도 보면은 정말 그 삶 속에서 아, 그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 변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을 갖고서 아, 이런 영향력을 끼치고 있기 때문에 아, 제가 참 존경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아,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에 나왔을 때 저 여자 원장 싫어합니다 이렇게부터 시작했다가 존경하는 사람으로 돼버렸습니다. 아, 그리고 뭐 이제 정말 아, 이제 이분 앞에 서면 고개가 저절로 숙여지게 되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부분으로 이제 영향을 받게 되었죠. 사실 개척을 해가지고 한 교회에서 아, 지금 이제 삼십사 년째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지금 멀, 아주 멀대도 나고 아주 정말 아, 빨리빨리 은퇴했으면 좋겠다는 답답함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 끝났구나 이제. 아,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이제 은퇴 다 하고서 한 오 년만 잘 개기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그런데 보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보니까 뭐 열 시, 세 시간 기도에 뭐 열 장씩 읽어야 되고 막 그런데 제가 이제, 어, 이렇게 참 어떤 그 목회에 대한 열망이 참 컸었는데 그것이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접어버리고 말았어요. 접어버린 저의 마음을 아, 이제 이 실사원을 만나면서 정말 불을 붙게 해줘가지고 아, 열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한, 한 번밖에 없는 다시 살 수 없고 다시 반복할 수 없는 인생을 그렇게 행복하게 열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아, 맞구나. 정말 따를 수 있는 지도자, 이 마지막 때는 지도자를 잘 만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그 좋은 지도자를 만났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행복인가. 그래서 아, 여러분 우리 실사원이 정말 좋은 지도자를 만났다는 게 나와 여러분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가만히 여러분 놔둬보세요. 사실 목사님이든지 여러분 재직들 가만 놔둬보세요. 그 교회 왔다 갔다 하면서 담임 목사님이 어느 정도 이제 컨트롤 할 수 있겠지만, 야, 이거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계속 말씀이 나오고 훈련이 되어지고 집, 계속 집회가 되어보니까 계속 듣다 보니까 아, 그것이 우리의 뇌리 속에서 이제 우리도 레벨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 내가 뭐 감사하구나. 아, 우리도 이제 지방회 같은 거를 지난주에 했는데 지방에 가봤더니 너무 심심한 거예요. 예, 목회자들 만나가지고 차 한잔하고 회의하고 뭐 또 목사 뭐 이제 시취하고 그랬는데, 아이고, 이 마음을 내놓고 이렇게 뭐 열정이 있나 뭐 비교를 해보니까 그렇구나. 왜 모이는가? 여기는 정말 함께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자원이 여기 있구나 하기 때문에 고기가 먹을 것이 있으니까 아, 모이지 않습니까? 똑같이 정말 우리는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